선우찌!
왜 불러요?
<laughs>
어...
식사는?
캐리 좀, 연패 중.
나도 연패 중, 캐리 중.
관계 바꿔보자. 관계 관계 바, 바꿔보자.
이거
왜 간판
이렇다 아니야 설디 피...
들어.
나이스! 선롱씨 설 먹어요. 은호형 선롱 선롱이 누나 양보해주자. 어. 드세요 드세요.
내가 알아 할게.
선롱이 누나 설렁은 값어치 해야 돼. 캐리해야 돼 이거. 설 양보해줬다.
내가 <laughs> 잠깐 내가 해줬는데 자기가 해준 것처럼 안 돼.
아, 설정관리위원회장이잖아.
이게 안 보여. 안 보여.
빨통 빨통 빨통.
어디 에임 찍혔다. 빨통.
쓰리카포 까면 될 듯?
빨통 옆에. 어, 뭐야? 아니 큰 창 앞에. 아.
아, 하남자.
누가 사이가야?
원준 원준.
아니 얘 저 제 보돌이야 보돌이. 보급 십 년하고 랭크 못 갔어 원준이. 나 귀신 임원준이라고.
야, 야,
셔틀 템포.
엉덩이 딱 봤지? 너 잡으러 갈 거야! 위! 위! 복결층.
아.
나 언더인에서 관계 쪽 갈래?
나, 나 삐 뚫어줄게 이거. 나이스.
형 혼자야.
형 기다려봐. 나 삐 뚫고 삐 설해줄게. 사기 쪽에 있을 거거든. 사철.
아, 사기 있다, 사기. 사기 A. 정확히 모르겠다.
뭐 이게 안 죽어? 귀엽다 귀여워. 쓰리, 투, 원. 아, 이런 걸로 칭찬해요. 핫! 어, 쟤 씩씩하다. 나 상대인데 삐 나오네.
아, 나 혼자
기억자, 기억자 먹고 있어. 기억자.
발빵 있어.
기억자 홀. 홀에 전진, 홀에 전진 있어.
아, 너무 빨리 갔다.
전진 있어.
쫄아서 안 올 텐데.
걔 필이야, 걔가 필이야.
발빵 하나 있었는데.
얘네가 기억자의 전진이야.
시간 좀 쓸게 형들.
시간 많이 써. 많이 써도 돼.
넌 대답하지 마. 발언권 없으니까.
아! 아!
아니 전, 아니 아다리 뭐야 진짜?
격자 사운드 격자 사운드.
나이스.
아, 알아 알아 알아. 발빵이다.
마카!
이걸 해주네?
마생! 야!
아니야, 와다리 뭐냐?
삼, 아니, 아, 삼박스나. 아, 이거를. 나, 나 정면 열 개 그냥. 정면 스나.
삐부도 봐야 돼. 삐부, 삐부, 삐부.
전면, 전면 둘.
삐부 했어.
개구리. 에이셋.
패시 핵이야 씨발. 삐부 둘 삐부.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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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따. 다 막았다, 진짜. 다 막았다, 다 막았다.
아, 컨디, 컨디, 컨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다 했다!
삐부 하네야.
정면.
입구 안 맞아.
일단 B 보고 있긴 해요.
한 박스나. 한 박스나. 이폭 두 개. 메테오다, 메테오. 아, 이게 왜 안 맞아, 정면. 정면 빠지고, 정면 빠졌어. 왜, 니도 병들께서 위폭 깔아 가재. 위로!
왼벽.
정면상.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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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 쇼다 온다. 정면 하나야. 왼벽 스나 하나. 아니, 아, 이거. 정면. 아, 이게 안 맞아? 야!
대각도 아이고.
음, 유태 화이팅.
이 들어온 거 피해.
아, 방, 방 뛰었다, 방 뛰었다. 피티지.
배우만 몰라, 종호가. 나
다 뛰었다.
에이 들어왔어?
에이설 에이설.
오케이, 나이스. 야, 죽여, 죽였다.
하나 더, 야, 야, 설안 설안 아니야?
아니, 설안에 찾았잖아.
설안에 다운이야.
폭간 거 아니야?
어, 얘 개방, 야, 얘 개방에서 폭 가는 애잖아. 개방에서.
형 반지하러 가줄래?
어, 반자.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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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자. 종호가 설무라.
어, 이걸 줘?
진짜 못나, 진짜 못나. 종호가 그거 알잖아. 지, 종호가 설인데. 야, 지금 뭐하는 이거?
해체됐습니다.
아니,
성공.
아니,
블루팀 승리.
이래서 가티 가티 하는구나.
아니, 종호가 니 저번에 해그 신발 할 때 내가 그거 해가지고 니 여자친구랑 영화 보라고 영화 포즈 사주고. 아, 근데 오늘 왜 이렇게 같은 사람들이랑 안 만나고 다 따로따로 만나? 네. 수영이랑 다 떠나고 있나?
안녕하세요.
아!
아, 좋아. 아,
아, 나도 좋아.
나이스 선짤. 아, 언더피 이십구 위티 열혈 팬.
아, 뭐야. 아, 삐부대. 아, 창고 같다.
아이고.
이거 이거 좀 시간.
어, 시간 버텨야 되잖아, 맞지? 한 명.
어.
쓰리, 이, 일. 제발. 아, 좀 빠르게 갈걸.
어,
이거 할만하지 않아, 이러면?
어. 위티 열혈 팬도 피일이야.
그래?
피일짤. 어, 나이스.
무조건 뒤인데?
라스트 라플. 물동석 라플.
키보드 소리 내지 마세요. 아니 진짜 키보드 소리 때문에 진짜 집중 안 됐네.
까비.
아, 누가 묻었어. 저 뒤에 막 사근사근거리노. 어, 가자.
이거 에이들이야.
빨통포 안 맞았어. 백이나 길터나라잉 레드카펫 저 에이설 때까지.
어디라고요? 브리핑.
백이나 선 넘는 거 아니지? 사이 멀어지고 싶지 않은데 니랑 진짜 진심이다. 진짜 진심 멀어지기 싫다. 나 진짜 말했다. 말했다!
설대에서.
아, 나 사신이랑 진짜 나 적, 적대관계 하겠다. 표반샷 운이부터 해. 닙상이네 진짜.